팔월 이십팔일 맥체인 성경읽기 사무엘상 이십 장, 시편 삼십육 편, 예레미야 애가 오 장, 고린도전서 이 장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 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십시다. 어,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작정하고 모든 신하들에게 다윗을 죽이라고 이제 명령을 내렸잖아요. 지명수를 아예 내린 것입니다. 뭐 왕의 지명수를 받고 살아날 방법이 없죠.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왕자 요나단의 도움도 한번 받았고, 그 다음에 또, 어, 자기 아내 미갈의 도움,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의 도움을 받아서 그 일촉즉발의 죽음의 위기를 겨우겨우 이렇게 피해서 피해서 왔어요. 자, 그런데 이제 사무엘 선지자에게 와 있다는 사실, 그 라마 나욧에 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전령을 세 번이나 보내고 안 되니까 자기가 직접 왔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강권적인 역사로 막 이렇게 해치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내시긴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는 이제 다윗이 걱정이 되는 거죠. 자기 때문에 사무엘 선지자도 위험하겠다 싶어서 그게 이제 더 이상 있을 수 없겠다 싶었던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스라엘 안에서는 사실 갈 데가 없어요. 왕의 미움을 받고 왕이 죽이라고 하는데 어디서 살겠어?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도망을 다니고 있지만 항상 초하루가 되면 한, 한 이, 삼 일 정도 왕의 식사 자리에 함께 식사를 했던 것 같아요. 사위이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식사를 해야 될 그 때가 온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자, 가자니 잡혀서 죽을 것 같고, 그렇잖아요. 안 가자니 이 다윗이 진짜 반역을 할 생각을 품었구만 라고 빌미를 이제 완전히 줄 것 같아가지고 갈 수도 없고 안 갈 수도 없는 아주 난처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사울 왕과 다윗이 다시 왕과 신하의 관계가 회복이 될 수 있을까? 아니면 이번 식사 자리가 계기가 돼서 결국은 완전히 결별을 하게 될 것인가? 그런 어, 결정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기도하고 생각을 하다가 요나단 왕자를 다시 한번 비밀리에 또 찾아갔어요. 사무엘상 이십 장 일 절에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 라마 나욧이 사무엘 선지자 있는 곳이잖아요. 도망해서 요나단에게 왔어요. 그러면서 얘기를, 내가 무엇을 했고 내 죄가 무엇이기에 너희 아버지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정말 나와 죽음 사이 한 걸음뿐이다. 삐끗 잘못 뛰면 죽는 거예요. 너무너무 위태롭습니다. 정말 이렇게 위태로울 수가 없어요. 그죠? 우리도 때때로 위험을 당하지만 이렇게 위험하진 않잖아요. 진짜 너무너무 위험한 거죠.
그랬더니 그 다윗이 억울해하는 그런 것과 하소연을 듣고 이 요나단이 얘기를 합니다. 오 절에, 사 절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겠다. 뭐든지 얘기를 해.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주겠다. 요나단이 그렇게 고맙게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정말 친구로 우정을 맺었고 언약을 맺었잖아요. 우정 변치 않도록. 그래서 뭐든지 해주겠다. 뭐든지 해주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부탁을 해요. 부탁하기를 오 절에 자, 내일이 초하루다. 이게 이제 식사인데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해야 할 것이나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지금 참 불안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탁하기를 나를 그냥 들에 좀 숨어 있도록 식사자리에 들어가지 않고 숨어 있겠다. 그래서 식사 안 오면 왜 안 오냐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육 절에 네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왜 다윗이 안 오냐 하거든 너는 말하기를 이렇게 대답을 해달라. 어떻게 하느냐면 다윗이 베들레헴, 자기 고향이잖아요. 고향으로 가, 급히 가기를 간청했다. 왜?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 제를, 제사를 드릴 때가 됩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온 가족이 모여서 제사 드리는 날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좀 다녀오고 집에서 연락이 와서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좀 해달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사울 왕이 좋게 이해해주면, 아, 사울 왕이 아직 나를 그렇게 확실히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한 번씩 이 악신이 들리면 또 그럴 때는 있지만 맨정신으로 그런 건 아닌가 보다. 다시 회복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 오는 것을 알고 엄청나게 진노하면 그러면 사울 왕이 날 죽이려고 작정을 한 것이다. 그렇게 이제 어, 판단을 이제 하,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버지의 반응을 좀 보자 하는 거죠. 다윗을 진짜 죽이려고 하는가, 혹 관계 회복될 가능성이 있는지를 그 식사 자리에 대해서 이제 아버지의 반응을 보면 알 수 있겠다. 그렇게 한 거죠. 자, 그렇게 이제 다, 요나단이 돕겠다. 내가 그렇게 얘기를 하겠다. 숨어 있어라. 그렇게 한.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 요나단이 어, 다윗과 하는 얘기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이걸 보면은 요나단의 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이십 장 십오 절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그러니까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 대적 가운데 아버지 사울 왕도 있어요. 그리고 뭐 여기저기 있겠죠. 모든 대적들을 끊어버리시고, 그러니까 더 이상은 이제 그들이 죽고 없게 될 때, 이게 무슨 뜻입니까? 다윗이 결국은 모든 위기를 다 극복을 하고 그리고 이제 왕이 된다는 얘기예요. 요나단이 그렇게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다윗이 왕이 되는 거라고 요나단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될 때도 너는 너희 인자함을 내 집에서, 요나단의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다윗의 대적을 치라고 하는 것은 자기 아버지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 그냥 쉽게 나올 수 있는 말이 아니죠. 진짜 성령의 감동이 아니면은 저런 얘기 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도 아버지가 중요하잖아요. 아버지는 현재 왕이고, 그리고 자기는 자기 왕이에요. 아버지가 죽으면 그 다음 자기가 왕이 돼요. 아버지와의 관계도 중요하고, 그리고 또 효심도 있을 거 아니에요. 믿음이 좋은 사람인데. 그 자기도 왕 되고 싶잖아요. 그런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미 판단을 한 거죠. 요나단이. 그래서 그렇게 될 때도 그날이 온다 할지라도 너 나와 우정의 언약을 맺었으니 우리 가족들을 지켜달라. 나에 대해서도 나도 지켜주고 우리 가족들도 지켜달라고 그렇게 다윗에게 요구를 하는 것이죠. 그 다윗이 그렇게 약속을 하는 거죠. 이게 참 요나단의 마음이 보통 마음이 아니에요. 정말 우리 깊이 생각해봐요. 이 객관적으로 보면 그 사무엘상 십사 장의 요나단의 그 블레셋과 전쟁하는 장면을 보면 다윗 못지않아요. 그 용맹과 믿음이 정말 다윗 못지않은 훌륭한 사람이에요. 얼마든지 다윗처럼 그런 훌륭한 지도자요, 믿음의 지도자입니다. 얼마든지 왕이 될 좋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다윗에게 있다고 이미 받아들인 거죠. 이런 건 정말 어려운 일이죠. 하나님의, 하나님을 진짜 경외하는 사람이 아니면 이렇게 못하는 거예요. 자기의 왕자리까지 어떻게 보면 붙들고 싶지 않겠어요. 다 내려놓는 것이죠. 하나님께 완전히 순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정말 나중에 이 요나단의 상급은 다윗의 상급 못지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훌륭한 사람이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 뜻을 저렇게 받아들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사울 왕의 마음이, 다윗을 향한 사울 왕의 마음이 어떨지 식사자리 반응을 보고 다윗에게 알려주기로 했어요. 어떻게 알려줄 수 있겠어요? 지금처럼 뭐 핸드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어떻게 알려줘요? 근데 왕의 감시가 다 펼쳐져 퍼져 있기 때문에 함부로 뭐 이렇게 요나단이 다윗을 만날 수도 없어요. 잘못 만났다가는 아버지의 진노를 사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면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약속을.
십구 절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는 에셀 바위 곁에 있어라. 그러니까 그 약속 장소를 정하는 거죠. 에셀 바위 곁에 숨어서 거기서 이제 삼 일 후에 보자 이렇게. 그래서 삼 일 후에 이십 절에 내가 활을 이쪽에서 그 바위 쪽으로 쏠 거다. 쏠 텐데 화살 셋을 바위 쪽으로 쏠 텐데 내 그 종 아이를 보내서 가서 화살을 찾으라면 이르기를 바로 화살이 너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그러니까 요나단 가까이에 쏜 거죠. 앞에다 가까이 쏘면은 다윗에게까지 가지도 못하고 가까이에 쏘면은 이거는 다윗 보고 너 안전하니 돌아와도 좋다. 그 사인이 돼. 그 반대로 이십이 절에 만일 아이에게 화살이 너희 앞쪽에 저 멀리 있으니 그거 가서 가져오라고. 화살을 멀리 쏘면은 그는 너, 다윗 너 도망가라는 얘기다. 아버지가 도저히 안 되겠다. 널 죽이려고 확실히 결심을 했다. 그것을 이제 보고 이렇게 서로 알아보도록 약속을 한 것이죠. 자, 그래서 진짜 초하룻날 식사 시간이 되었어요. 그 첫날 식사를 하는데 다윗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왕 생각에 그 이제 그게 이제 정결 예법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 부정하면 이제 식사 자리에 못 오고 하는 그런 예법이 있잖아요, 그죠? 구약에. 그러니까 부정하면은 그날 씻고 뭐 그 다음 날 돼야 이제 이 화목제라든가 예배 참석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울왕 생각에 아, 다윗이 오늘 무슨 부정한 일이 있나 보다. 그리고는 아무 얘기 안 하고 조용히 지나갔어요. 자, 둘째 날 되어서 식사를 하는데 다윗이 또 안 나오는 거죠. 그제야 사울왕이 아들 요나단 왕자에게 묻습니다. 다윗이 왜 식사 자리에 안 나오느냐? 그랬더니 이제 다윗하고 그 얘기한 그대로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지금 그 가족들 일 년 가족 제사 드린 날이라 급히 오라고 고향에서 연락이 와서 갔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사울왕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이렇게 이해를 했을까요? 아니었어요. 자, 삼십 절에 이 사울왕의 반응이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냅니다. 그 얘기를 해. 이 패역부도한 계집의 소생아. 그러면서 네가 이새 아들을 택한 것이 다윗은 나를 나보다 다윗을 택한 것이 너의 수치고 너의 어머니의 수치가 된다. 너 결국은 다윗 손에 죽는다. 왕좌도 뺏기고 너의 어머니까지 나까지 전부 죽을지도 모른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화를 엄청 진노한 거죠.
너의 수치, 너의 어머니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 이 뻔한 얘기다. 왕좌도 뺏기고 너도 죽고 나도 죽고 우리 가문은 다 패가 망신할 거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 이새 아들이 다윗이 땅에 사는 동안, 살아있는 동안 결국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너와 너의 나라, 사울왕 다음에 왕이 될 사람이잖아. 너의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할 것이다. 네가 왕으로서 제대로 서지 못할 것이다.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다윗은 반드시 죽어야 된다. 살려둘 수 없다. 확고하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저 얘기를 듣고 요나단이 가만히 있지 않았죠. 아니, 아버지 사울왕이 무슨 잘못을 하였나이까? 다윗이 무슨 잘못을 했길래 무죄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사울왕이 창을 들고 요나단을 죽이려고 던져버려요. 그 요나단이 피했죠. 그리고는 요나단이 나와버렸어요. 이 정도 되니까 아, 이제는 더 이상, 어, 더 이상 희망이 없구나. 완전히 다윗을 죽이려고 작정을 하셨구나. 그러니까 요나단도 그대로 나와버립니다. 식사하다 말고 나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사울 왕이 이제 확실히 이제 작심을 한 거죠. 그래서 요나단도 그동안 화해를 시키려고 노력을 했지만 다윗이 무슨 욕심을 품었던 건 아니니까 전혀 아니었거든. 전혀 아니었거든. 하나님께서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또 다윗을 왕이 되게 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전혀 다윗은 욕심을 품지 않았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결국은 다윗을 죽이기로 확고하게 뜻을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 요나단이 그 약속 장소에 갔어요. 그 다음날 가가지고 에셀 바위 그 뒤쪽에 숨어 있는데 활을 쏘는 거예요. 활을 쏘는데 멀리 쏘았어요. 그 시종한테 이제 활 쏘면서 화살 찾아오라고 그래 보내는데 활을 멀리 쏘고 뒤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화살 저 멀리 있지 않느냐, 가서 주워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바위 뒤에 숨어서 다 보았죠. 그리고는 아, 도저히 안 되는구나. 이젠 진짜 끝이구나. 사울 왕과 완전히 결별이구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 요나단이 이제 그 심부름하는 그 부하를 돌려보내죠. 들어가라 그러고. 그리고는 이제 이십 장 사십일 절 아이가 갑니다. 심부름 애가 가니까 다윗이 바위 남쪽에서 나와요. 숨어있다 나와가지고 멀리서 땅에 엎드려 세 번을 절을 합니다. 요나단에게 정말 고맙다고 절을 하는 거죠. 이 어려운 상황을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 생각하기 나름의 진짜 요나단이 아버지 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다윗을 죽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끝까지 언약을 지키고 어, 다윗에게 의리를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마워서 다윗이 요나단에게 절을 멀리서 세 번을 합니다. 그리고는 만나서 서로 입 맞추고 작별 인사를 하는 거예요. 다윗이. 그리고 같이 막 울고 다윗이 심하게 웁니다. 어, 그렇게 울고는 완전히 작별이 되는 거예요. 사십이 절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둘 사이에 언약한 것이 있죠. 서로에 대한 우정을 끝까지 지키기로. 그리고 내 자손과 너희 자손 사이에도 하나님께서 계실 것이다. 서로서로 언약을 지켜서 어, 자손들을 돌봐주고 서로를 돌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자. 그렇게 약속을 해요. 그래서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이래서 요나단과 다윗은 이제 마지막 작별을 하게 됩니다. 우정의 끝까지 어려운 우정을 지키다가 이제 더 이상 우정도 지속할 수 없는, 만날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되고 말았어요. 그리고는 헤어지고 다시는 보지 못하죠. 그리고는 이제 다윗도 사울 왕과도 완전히 결별을 하게 됩니다. 더 이상 왕과 신하의 관계가 아닙니다. 그리고 다윗이 그 왕의 사위이기도 했고, 그리고 그 군대 장관도 맡고 했잖아요. 천부장도 그렇게 했는데 이제 더 이상 그런 것도 아니에요. 모든 직위 해제되고 부하도 없고 호롤 단신이 이제 도망가게 된 거죠. 자, 이제 다윗은 아무 직책도 없고 부하도 없고 돕는 사람도 없고 가는 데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울왕에 신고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진짜 혼자 광야에 이제 내던져진 그런 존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일 개인으로 사울왕을 피해서 목숨을 부지해야 돼요. 과연 안 죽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 너무너무 위태롭죠. 스스로 살아가야 돼요. 바로 그 다음 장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장 먹을 것도 없어. 먹을 것도 없고 어딜 가야 될지 너무너무 막막한 시간이 시작됩니다. 본격적인 광야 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사울 밑에서 직위와 부하와 뭐 이런저런 것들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나 다 두고 이제 맨몸으로 나온 거 아니에요. 과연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목숨을 부지해서 진짜 하나님이 왕 될 거라고 약속하셨는데 왕은커녕 아주 지, 아주 지지리도 고생을, 고생길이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음, 진짜. 그래서 여러분, 결국 다윗이 그거 다 극복해요. 안 죽습니다. 어떤 기도를 했으며 그때 막 쫓겨다니면서 눈물의 기도, 탄식, 막 그런 기도를 많이 하죠. 그게 시편의 기록이 다 돼 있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구사일생을 또 살아나고 이리저리 쫓겨다니고.
또 하나님의 어려운 명령에 순종하기도 하고 막 해나가요. 그게 이제 계속됩니다. 사무엘상 끝까지, 삼십일 장까지인가요? 끝까지 계속 다윗의 도망다니며 하는 시련의 기간이 계속 왕 될 때까지 참 얼마나 오래 해야 될지 몰라. 정말 혹독한 기간이에요. 왕이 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런 걸 통과해야 왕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영원토록 왕이 될 거라고 하셨는데 왕이 쉽게 될 줄 아십니까? 쉽게 안 됩니다. 그렇게 그런 사람은 왕 자격이 없어요. 왕의 능력도 왕의 강인함도 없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도 안 돼요. 이런 연단을 통과해야 즉 환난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연단이 그 왕이 되는 소망을 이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다윗과 같은 그런 연단을 우리도 뭐 다윗만큼은 아니겠지만 상당히 겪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왕이 되기 위해서 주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연단 과정을 잘 완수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왕으로 영원히 다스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사무엘상 이십 장, 시편 삼십육 편, 애가서 오 장, 고린도전서 이 장 말씀 여러분 잘 읽어보시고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